파이쌤 발판 되고 싶다!
スオモモコ、11歳です。そこにいるお兄ちゃんは誰ですか？モモコのプロデューサー？そんなのいらないのに。モモコ、ずっと前から女優やってたし、芸能界のことなら何でも知ってて、経験豊富なんだよ。そんなモモコのそばにいたいなら、モモコに意見しない、逆らわないが絶対条件ですよ。あと、偉そうに見下ろさないで。
스오 모모코는 아이돌 마스터 밀리언 라이브에선 비주얼 타입, 시어터 데이즈에선 페어리 타입으로 등장하는 아이돌로 주요 유닛은 리코타, 제미니, 스타라이트 멜로디, 젤리팝 빈즈가 있습니다. 모모코는 아이돌로 데뷔하기 전에는 아역배우로 활동해온 연예계 베테랑으로 업계에서도 천재 아역이라 불리며 실력도 우수했다고 합니다. 스스로 이쪽에서는 모모코가 선배라고 라는 식의 발언을 하기 때문에 모모코 선배라는 애칭으로도 불리기도 합니다. 어린 나이에 사회를 일찍 경험한 탓인지 성격이 상당히 조숙하며 어른에 대한 불신을 가지고 있어서 마음을 잘 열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이돌 심포니 이벤트에서 코노미와 리오와의 친해진 뒤에 극장에 오기 전에 어른들은 다 이기적이고 돈밖에 모르는 줄 알았어 라고 말하는 걸 보면 업계의 어른들의 사정에 휘말려 실패한 것일지도 모르겠네요. 부모님이 서로 사이가 좋지 않은 것 같은 대사도 있으며 직접 자기 사정을 말하진 않지만 대사들로 추정하면 아역배우로 활동을 해서 스타급으로 잘 나가다가 어떤 일에서인지 실패하고 이 때문에 부모가 떨어져서 살게 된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모모코가 부모 중 한쪽과 함께 사는지 셋이 모두 떨어져 사는지는 불명확하지만요. 덧없는 꿈의 한 방울 SR 카드는 잠든 모모코가 모모코 절대 지지 않아, 오빠랑 같이 노력해서 다시 어머니랑 아버지랑 다같이라고 잠꼬대를 하는 장면이 있는데 평소에 보이지 않는 눈물 한 방울이 맺혀 있습니다. 이 카드의 스킬명은 비밀의 소원. 이 부분들을 보면 모모코가 아이돌이 되고 싶어하는 이유에 미소짓게 하고 싶은 사람들은 모모코의 가족인 것 같습니다. 모모코가 악역일로 실패를 겪기 전에는 가족이 사이가 좋았다는 묘사가 있는데 이 때문에 가족들의 불화가 자기의 탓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네요. 늘 프로의식이 높고 일에 대한 책임감과 프라이드가 높으며 비주얼 소속인 만큼 연기 천재라는 평도 들을 만큼 연기력이 탁월합니다. 이 연기력을 살려서 무대에서 귀엽고 천진한 태도를 연기할 때가 많습니다. 아이돌이 된 초기에는 무대 위에서 연기로 미소를 보여주며 충분하다는 태도를 보이지만 차차 마음을 열며 진심의 미소를 짓게 됩니다. 프로듀서에 대한 태도가 까칠한 건 페어리 속성 정통인 건지 아님 파랑 속성 정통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모모코 또한 까칠한 편입니다. 그렇게 날카로운 것까지는 아닌데 항상 오빠와 모모코는 비즈니스 관계니까 라고 말하지만 어째서인지 프로듀서를 오빠라고 부르답니다. 또 갑자기 주스를 마시고 싶다든지 안아달라든지 하며 어리광을 종종 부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실수를 하면 동료 아이돌들이 화를 내지 않을까 걱정하거나 또래 아이돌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프로듀서가 같이 가주길 바라든지 하는 약한 모습을 보이는 걸 보면 역시 속은 어린아이, 또 오빠에게 벌이야 라며 겨우 팔뚝을 손가락으로 치는 어린애끼리 하는 벌칙 같은 걸 한다든지 하는 어린아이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밀리마스에서 등장하는 아이돌 중에서는 최단신으로 자신의 작은 키를 신경 쓰고 있는 듯하며 누군가에게 사람과 이야기할 때는 눈을 잘 마주치고 이야기하라는 말을 듣고 그렇게 하기 위해 항상 키 높이를 위한 발판을 들고 다니며 밀리시타 내에서도 영업중 이벤트가 발생 시 발판과 함께 등장하는 모션이 있습니다. 스토리 내에서는 동료 아이돌들과의 많은 인연으로 모모코가 주위에 대하는 태도나 생각의 변화가 많이 보이는데 LTP 11 앨범 드라마 파트에서는 연예계는 비즈니스일 뿐이라며 냉정한 태도를 보이지만 자신을 걱정해주고 마음 써주는 유키오의 진심 어린 모습에 점점 마음이 열리거나 LTH 앨범에서는 연예계 경력이 긴 선배로서 다른 멤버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겠다며 강한 척하고 무리도 하던 모모코지만 여러 일들을 거쳐 조금 더 솔직해지고 유닛은 모두에게 소중한 장소가 되며 리코타는 그녀들을 넘어 모모코한테 있어 또 다른 가족이라는 인식과 함께 리코타 유닛곡 Home Sweet Friendship은 스토리의 마지막 장면을 그대로 노래에 담은 가사가 감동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리코타 앨범에 수록된 모모코의 솔로곡 MY STYLE OUR STYLE의 제목의 느낌표 개수와 밀리언이라는 가사는 리코타가 모모코에게 있어서 얼마나 소중한 유닛인지 알 수 있는 게 포인트. 곡명 카드의 무대엔 리코타 멤버 5명의 이미지 컬러가 들어간 별이 그려져 있습니다. 대선배 모모코의 담당 성우님으로는 와타나베 케이코씨로 소속은 크레이지박스 소속이십니다. 밀리언 라이브 멤버들 사이에서 불리는 애칭은 케이코 언니, 케이코 샤마라고 불리는데 모모코 역할이시고 목소리도 꽤 앳돼 보이시지만 31살이라는 나이로 밀리언팀 내에서는 영장자축에 드시는 언니 포지션이신 분이십니다. 같은 밀리언 소속의 요코야마 나오 역의 와타나베 유이씨와 성이 겹치기도 하여 그 애칭은 구분의 용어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라이브에서는 이 둘이 같이 출연을 하면 제작진은 한 명은 성, 한 명은 이름으로 구분하여 라이브를 구성하여 제작하십니다. 모모코의 앳되지만 도도한 듯한 독특한 음성을 라이브에서도 곡 전체에서도 톤을 흔들리지 않고 유지하면서도 성량을 크게 유지하며 세세한 고음 처리도 깔끔하여 CD 음원을 넘어서서는 훌륭한 기량의 라이브 무대에서 선보여 스오 모모코 역에 처음으로 올랐던 정규 라이브인 서드 라이브에서 그 실력을 충분히 필요하여 많은 팬들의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2017년에 발매된 마스터 스파클 1탄의 모모코의 세 번째 솔로곡인 롤링 삼각이 자신에게 있어 꽤나 의미가 깊은 곡이라는 이야기를 남기셨는데, 왜냐하면 라이브 무대에서 노래를 불러오면서 언제부턴가 자신의 내면 속에서 생각해오던 모모코의 이미지가 잊어버린 듯한 느낌을 받았는데, 그 때문에 고민을 하던 중 원점 회귀라는 의미를 담아 제작된 롤링 삼각을 통해 다시금 모모코로서의 무대에 오르는 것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었다고 밝히며 악곡에 대한 애정을 피력하셨습니다. 의외로 아이돌 마스터에 오래 활동해 오신 성우들 중에서 이런 문제에 부딪히는 경우가 많으시는데, 오랜 기간 해당 캐릭터로 연기를 하고 노래를 부르는 과정에서 뚜렷한 경계선이 흐려지며 어디까지가 자신의 목소리고 연기인지 알 수가 없기에 자신의 내면에 치환된 연기가 다른 이들이 기대하고 있던 것 혹은 알고 있던 것과 괴리가 생기면서 문제가 수면 위로 부상하게 된다고 하네요. 케이코 씨 또한 이런 고민이 있으셨지만 롤링 삼각이란 노래 덕분에 극복을 하신 셈이죠. 모모코의 담당곡들로는 솔로곡 라이브 시어터 퍼레이드 12탄의 데코레이션 드리밍, 라이브 시어터 하모니 5탄의 MY STYLE OUR STYLE, 마스터 스파클 1탄의 롤링 삼각이 있습니다. 롤링 삼각은 삼각형이 다양한 경험을 하고 점점 둥그러진다는 의미로 모모코를 닮은 가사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룹곡으로는 라이브 시어터 퍼레이드 12탄의 마음이 돌아갈 장소, 라이브 시어터 하모니 5탄의 Home Sweet Friendship, 라이브 시어터 드리머즈 3탄의 Cut Cut Cut, 시어터 액티비티즈 2탄의 협기나무와 다이아몬드 데이즈, 라이브 시어터 펄월드 3탄 스타라이트 멜로디에선 영원의 꽃과 스타 멜로디를, 시어터 부스트 3탄에선 라스트 액트리스와 다이아몬드 데이즈를, 밀리언 시어터 15탄에선 월요일엔 크림 소다와 I Did 2월을 불렀습니다. 롤링 삼각은 삼각형이 다양한 경험을 하고 점점 둥그러진다는 모모코를 닮은 가사의 내용을 담고 있는데, 모모코는 밀리마스 초반에는 원래 연예계에 몸을 담았던 나름의 선배이자 유경험자로서의 자존심만 내세운 채 아이돌 업무에 대해 연기만 있으면 충분하다는 경직된 자세로 임했었지만, 시어터의 동료들을 만나고 여러 경험을 하면서 성격이 유해지고 경직된 마음가짐도 점점 열려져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노래 자체는 첫 번째 솔로곡인 데코레이션 드리밍 스타일에 가깝게 부르고 모모코 특유의 콧소리와 음정을 의도적으로 꺾는 스타일의 소절 끝 부분을 길게 발음하고 약간 발음을 굴리는 등 귀여움을 강조하는 듯이 부르는 게 포인트입니다. 어찌 보면 모모코의 캐릭터성을 함축시킨 형태의 팝한 스타일의 곡으로 이 곡 이후로 모모코 관련 2차 창작에서는 삼각형 메타가 간혹 등장하는 편입니다. 또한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모모코의 담당 성우님이신 케이코 씨도 모모코의 이미지를 잃어버린 듯한 느낌을 받았고 고민도 하셨지만 원점 회귀라는 의미를 담아 제작된 롤링 삼각을 통해 다시금 모모코로서의 무대에 오른 것에 대한 해답을 찾기도 하셨으니 곡 자체가 모모코를 넘어서 그 모모코를 연기하시는 케이코 씨한테도 큰 의미가 있는 곡인 것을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밀리시타 메인 커뮤 32와 같이 추가된 기도 한 곡이기도 한데 이중 스파클 외에 솔로곡이 없던 카오리랑 츠무기만이 그 앨범의 곡이 인게임에 적용되었지만 모모코의 로링 삼각이 추가되면서 많은 피드를 놀라게 했습니다. MV 영상을 보면 관객들의 형광복이 삼각형이나 사각형을 만들고 있는 디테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연예계의 대선배님이신 모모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업계에 빠르게 몸담고 있었고 오랜 기간 활동을 해왔기에 선배라는 무게감으로 남들 앞에서 어른스럽고 선배다운 모습을 보이지만 속은 역시 그 나이대의 어린아이이며 많은 고민과 상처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그런 그녀가 앞으로도 동료들과 많은 인연을 쌓아가며 더욱 솔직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